일단 나 차 가져갈게.
응. 있다, 여기. 대박.
응, 응, 차 가져갈게.
건물에 있거든? 그 내가 죽인 건물 안에 있다.
야, 이,
여기 있었어. 파란색에도 있었어.
아니, 킬이야. 바로 킬 떴어.
아니, 다른 애 있다고.
아, 다른 팀 있다고? 거기 잘 봐, 왼쪽.
응. 파란색 쪽에 보고 있어. 오고 있겠다. 시체 안 털었다, 아직.
응, 응, 왼쪽 봐.
내 왼쪽 볼게. 오른쪽 봐.
우측에 안 보여. 어, 발소리.
나.
아니야, 아니야, 바로 앞에. 기절. 기절이야.
응. 일단 먹자.